피가 몸 밖으로 나오면 굳잖아요. 그런데 왜 혈관 안에서는 혈액이 응고되지 않나요? 좀 가르쳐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혈액 내에 혈소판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공기와 접촉하면 파괴되어서 이때부터 빠른 응고가 진행됩니다. 혈관 내에는 오직 혈액만이 있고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와 접촉하지 않아서 혈관 내에서는 응고되는 일이 없습니다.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